I'm alone in the dark, can I be where you are? You were gone from the start, now you tear me apart. Oh, I gave you my trust, but you treated me like I couldn't see. I thought you were the one, but I know that I'll never be the
향기가 간다. 아, 시원하다. 여러분, 이런 거 바닷가에 주시면 항상 귀에다가 요 기본 코스. 대박. 쫄았어. 한번 물려.
You feel the same. If you were at the back
라면 넣을까 그냥? 시간도 없는데.
먹으면서
suddenly the rain has wiped away the dust from my eyes.
맞아. 아무튼
떡볶이가 있어. 근데 아줌마가 뒤돌면 왜 자꾸 여기 있는 거지? <laughs> 야, 여기 있는 것도 많아.
근데 챙겼어요? 어? 이게 낚시구멍이야.
안녕하십니까, 향기입니다. 자, 오늘은 변산에 위치한 상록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왜냐? 해루질. 여러분 해루질 해보셨나요? 저는 어렸을 때 양파망에 손전등 하나 들고 해루질을 했는데 요즘은 야, 이거 뭐 장비가 후덜덜합니다. 자, 오늘 해루질을 도와주실 분은 지난 16년 동안 해루질로 모든 수산업을 다 자체 해결하신, 자, 달인 리틀 호동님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프로덕입니다.
<laughs> 자, 오늘 리틀 호동님하고 지금 딱 물때 맞춰갖고 준비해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이 빠지고 있는 간조식인데 장비들을 진짜 딱 이런 거 요딱으로 생긴 것들 다 바리바리 싸들고 오늘 저녁 맛있는 해산물 준비해갖고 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까뜨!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았다. 이거 봐.
우와, 잘한다, 당신. 근데 이거 맛 없어.
이거 뭐지?
보내주는 걸로. 가자.
그래서 사람들이 안 잡아가니까 많이 있나 보다.
에이.
꽝. 꽝 아니야, 꽝?
에이, 빵. 아싸!
우와. <laughs>
아싸! 쌀이 꽃게.
형, 그거 너무 적어.
방생? 아, 진짜? 욕먹는데. 방생. 이렇게 멋있, 쿨한 모습 보여줘야 돼.
초보, 초보. <laughs> 뭐야? 아, 애기, 애기.
아, 이거.
안 나. 오도리가 뭐야? 새우야?
뭐 잡았어? 잡았다. 잡았어? 오, 나이스.
커? 저거? 큰 거 같은데?
오도리 새우. 나 계속 씹혔거든.
가보자. 저거 뭐야?
어? 이거 아니야.
아,
잡아, 잡아.
근데 너무 재밌다. 다 보이니까. 아, 역시 바다가 좋아.
이거 먹을만하다. 이거는 진짜 크다.
자, 크다, 크다. 진짜 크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연어리 있다니까, 연어. 이거 봐, 오돌이. 이거 오돌이. 오돌이.
에이, 아까 거보단 작다.
보여줘, 보여줘.
이거 오돌이잖아.
우와.
튀어, 튀어, 나가.
아! 이거 빨리 집어넣어요.
튀어, 튀어.
<laughs> 뭐야?
이거 뭔지 알아?
너무 귀여운데?
병어 새끼.
어머. 귀여워.
몰라? 병어 새끼 맞나? 비슷하게는 생겼는데?
빨리 놔줘.
어,
안 잡혀?
이게 새우인데?
우리 스시집 갔을 때 있던 그 새우잖아.
그 새우.
이거 무슨 새우라 그러지?
한번 좀
모르겠다. 젖었어? 아, 어떡해. <laughs>
어이,
아, 어떡해. 계속 나와.
겨땅.
또 잡았다. 이렇게 봐.
이번에 오돌이.
조심해. 나가겠다. <laughs>
완겟!
가자.
나, 이 새끼야. 너 왜 그래? 야! 어떡하세요, 여러분? 야! 이거 놓으라.
그냥 두 개 다 놔줘, 빨리.
이거 놓으라고.
자, 또 이렇게 한 바퀴 도니까 네, 물이 좀 들어오네요. 이제 재밌게 한 바퀴 운동했으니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달인님은 어디 계시나? 박하지도 한 10여 마리 잡았고 오도리도 잡고 또 이름 모를 이게 무슨 새우였지 근데? 오늘의 향기가 간다. 성공적입니다. 우리 달인님은 어디 가셨나? 달인님! 호동! 아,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우와, 되게 크다. 이거 언제 잡았대, 나?
왜 연안에 많다니까, 큰 게?
아,
잡아, 잡아.
응?
기다려봐. 어, 지금 또 물었어.
조심해, 조심해.
가자, 이제. 연안에 큰 게 많아.
없어? 벌써 갔지, 뭐. 파기 힘들지, 그거.
빨리, 빨리 다시 발견해, 빨리.
I just called to say hello, hello. Such a wonderful night for a walk in the park by moonlight, moonlight. And I just wanna say, you know, the time is right. Don't you think that the time is right?
오. 아, 냄새.
와, 이거 우리가 잡은 거야, 이거?
I know the time is right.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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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그거 안 돼. 안심할 수 있는 소고기에 안심, 등심, 참이슬,
콜라. 콜라.
콜라, 콜.
We can take it very slow.
Very slow.
We'll be counting the stars that up the dark of a night sky.
The night sky.
Sipping red wine now.
자, 직접 잡아서 맛이 2배가 된 오도리 새우입니다.
Right, don't you feel the time is right?
형님.
Tonight, tonight, tonight,
이거 안심, 빨리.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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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tonight.
Tonight.
I just called to say hello.
Hello.
Such a wonderful night for a walk in the park by moonlight.
Moonlight.
And I just wanna say, you know, the time is right. Don't you think that the time is right? Tonight, tonight, tonight.
I know the time is right.
180이야. 180 나와, 180.
언제 끓였어, 일어나서? 몇 시에 일어난 거야?
어제부터 준비했대.
이거를? 아. <laughs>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잠깐, 잠깐.
아, 맛있게 먹자.
너무 지저분한데?
유학은 저거잖아. 똥.
하얀 고양이. 자, 어젯밤 우리 16년 동안 해루질만 해오신 리틀 호동님께서 참게며 뭐 그런 뭐지?
참게가 아니에요. 꽃게.
꽃게, 참 꽃게, 그 다음에 새우, 또 뭐 잡았지?
응? 오돌이.
꽃게, 새우, 그러니까 새우가 오돌이, 오돌이 새우. 아, 진짜 맛있게 풍성하게. 그 다음에 소라, 쏙, 뭐 박하지, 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박하지.
그러니까 저기 16년 동안
저기, 4번밖에 안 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16년 전에 한 번, 저번 주에 한 번, 오늘 한 번.
<laughs>
이렇게 16년 동안 해오신, 아, 덕분에 진짜 잘 먹었어요. 한 말씀 하시죠.
아, 또 다음에 한번 또
다음에 한 번 또, 다음에 한 번은 요 안면도권이나 생명체 많은 데서 한 번 더 해산물 한번 줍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되면.
자, 오늘 감사합니다.
네.
자.
감사했습니다.